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오픈가, 오픈카, 지금 보시는 오픈카 있잖아요. 어, 뚜껑이 없습니다. 지붕이. 이 오픈카 선물을 다 받으셨는지 투표를 했는데 아직도 오백 명이 넘는 분들이 이 오픈카를 못 받으셨다고 투표를 해주셨어요. 제가 이 영상으로 이 오픈카 받는 곳, 선물 상자 숨겨져 있는 곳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오픈카가 다음, 이번 선물을 못 받으시면은 앞으로는 도로주행 시험을 합격하셔야지만 받을 수 있는데 도로주행 시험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꼭 받으세요. 못 받으신 분들. 자, 투표 결과는 오백 명 정도가 못 받으시고 나머지는 다 받으셨다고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픈카 지금 요렇게 문 열리고 안에다가 보이죠? 자, 운전하는 것도 다 보이고요. 브레이크 밟고 요거를 제가 다시 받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보자. 아니다. 어, 먼저 아무 차나 선택하셔서 쓰리디 운전교실 자유주행으로 들어오신 다음에요. 안전벨트 매시고 시동 거시고 사이드 기어 풀어주시고 브레이크를 누르신 상태에서 기어를 뒤로 쭈르륵 내려주시고요. 왼쪽 깜빡이 켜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처음 나와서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요렇게 가셔서 저쪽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자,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좌회전 해주세요. 좌회전 해주시고요. 쭉 내려가시면 돼요. 기차 옆에 기차가 가는데 기차를, 기찻길을 따라가다 보시면은 저쪽에 이제 기찻길 건널목이 나옵니다. 자, 여기 하나 삼거리 하나 지났고요. 자, 지금 오른쪽에 기찻길 건널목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로 들어가지 마시고 계속 가주세요. 계속 가시다 보면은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왼쪽 깜빡이 켜시고 들어가 주세요. 자, 들어가면은 쭉 가시다 보면은 이제 지하차도가 나옵니다. 지하차도. 지하차도가 보이시죠? 지하차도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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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상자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저 선물 상자를 먹으면은 바로 이 오픈카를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선물 상자는 시, 버전 십오 점 팔에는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으시고 오픈카 구독자 선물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